오늘 과거 시험 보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판을 펼쳐라. 선비님들 납신다.
풍악을 울려라. 양반님들 오셨다.
얼씨구 좋다 좋다 절씨구 좋다 좋다 놀아보자 뒤집어지게 놀아보자
삐뚤어지게 놀자
놀아보자.
아이고, 초대가 하실 말씀이 있다 들었사옵니다. 하실 말씀이.
그래. 오늘 과거 시험의 주제는 무엇이었더냐?
선비란 무엇인가?
선비란 무엇이더냐?
선비란 무엇인가? 소상히 말해보자면
공자, 맹자, 중용, 대학, 시경, 서경, 역경, 일거, 사서삼경 통달하고
인의예지, 예의염치, 중요경신, 청렴결백, 윤리호상 지켜가며
입신양명 위해 수신제가 하는 자니
위로는 임금을 받들고
아래로는 백성을 받들며
나라가 위험에 처하면
군현이 목숨을 던지니
시대의 등불이요
시대의 표상일세. 얼씨구 좋다 지화자 좋다 절씨구 좋다 지화자 좋다 놀아보자 놀아보자
뒤집어지게
삐뚤어지게
놀자 놀아보자. 이놈들!
아이고, 초대감 화나셨다. 엎드리거라.
나 지금 초 화났다!
엎드리거라. 화났다고 하지 않으시냐?
너도 꿀커라!
알겠습니다요.
지금 어느 안전이라고 거짓들을 고하는 게냐? 고신들을 당해봐야 이실직고 하겠느냐?
아닙니다요.
자, 모두 바른대로 고해보아라.
예.
선비란 무엇인가? 솔직히 말해보자면
매화모란 계월화정 기생들과 기공하고 주색잡기 통달하고
동서남북 갈라치고 색깔 노름 좋아하고 이간질에 능통하고
옳지!
입신양명 위해.
수단 방법 안 가리니
대인배인 척하는 소인배,
쾌장부인 척하는 간신배,
백성들 앞에선 위선자,
위선자에 더해 배신자,
거울 뿌린 헛개비요,
해에 망친 도깨비세. 얼씨구 좋다, 지화자 좋다, 절씨구 좋다, 지화자 좋다, 놀아보자, 놀아보자, 놀자, 놀아보자.
쾌심하시게, 삐뚤하시게,
그래, 그리하여 이번 과거 시험의 결과는 어찌 되었느냐?
아원은 최윤이요, 장원은 이경신으로 하래요.
예. 장원급제 입신양명, 장원급제 입신양명. 아니 잠깐!
어?
내 듣기로 서당부터 성균관까지 이자가 이자를 이긴 적이 단 한 번도 없다 들었다.
장원 자리가 이미 내정되어 있다 그럽니다요.
아니, 그것이 참말이더냐?
아니, 그것이 참말입니다요.
양반놈들 세상 개판이로구나. 자, 장원자리를 훔친 처자를 매우 벌하여라. 얼씨구 좋다, 지화자 좋다, 절씨구 좋다, 지화자 좋다, 놀아보자 얼쑤, 놀아보자 얼쑤, 놀자, 놀아보자.
풍류에 장원 아원이 어디 있겠는가? 어? 그죠?
놀아보자. 강강술래, 강강술래, 강강술래.